오늘 말씀 보면은 요셉이 요구한 대로 형들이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요셉에게로 왔습니다. 그러면 모든 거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될 것 같았는데 요셉이 생각지 못하게 막내 베냐민의 쌀자루에 은잔을 넣어두고 그 베냐민을 도둑으로 몰아가지고 평생 자기의 종이 되게 하려고 합니다. 왜 요셉은 동생 베냐민을 도둑으로 몰았을까요? 또 생각하면 그동안 요셉이 자기 이름도 안 밝혔잖아요. 자기 이름도 밝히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동안 계속 자기 이름 안 밝히고 형들을 몰아, 도둑으로 몰았다가 또 베냐민을 도둑으로 이제 또 몰고 있거든요. 요셉이 왜 이렇게 할까요? 그래서 바로 형들이 변했는가를 지켜보기 위함입니다. 그 시간 동안 자기를 이 팔아버린 그 형들이 그대로인가 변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시험하기 위해서입니다. 형들이 변했다면은 아마 요셉의 모든 마음을 풀고 어, 형들과 어, 관계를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 가정의 은혜가 회복되게 될 겁니다. 이를 생각해보면 이 시험받는 과정, 이 고난받는 과정이 형들에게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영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은혜를 회복하고 축복을 회복하는 것이죠. 여러분, 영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어떤 억울하고 속상한 일을, 좀 부당한 일을 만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이것이, 이것이 오히려 어, 회개할 수 있는 기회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구나. 그런 눈이 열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럼 어떻게 하면 그 회개할 기회와 회복할 기회를 또 은혜 받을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까? 희생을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드라마로 만든다면 주인공은 넷째 아들 유다입니다. 유다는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이 막내 베냐민 대신에 자기를 종으로 잡고 베냐민을 풀어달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기를 죽여서 동생과 슬픔에 빠질 아버지를 살리려고 했습니다. 옛날 요셉을 팔아버릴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 유다의 모습은 요셉이 마음을 풉니다. 비로소 자기가 요셉이라고 하는 것을 밝히거든요.
그럴 때 회복이 일어나고 축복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참 회개는 말로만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회개했다면은 회개에 합당한 행동이 따라와야 됩니다. 희생과 양보가 있어야 되는 거죠. 눈물 콧물 다 흘리고 회개해놓고 정작 실생활에는 희생할 줄 모르고 양보하지 않는다면은 그 회개는 거짓 회개입니다. 우리는 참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럴 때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은혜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가정이 회복이 되고 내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중국의 복음이 전해진 후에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준 워치만 니라고 하는 위대한 사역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글에 보면은 이런 간증이 실려 있습니다. 중국에 어떤 마을에 예수 믿는 성도가 있었는데 그의 논에는, 논에는 항상 물이 풍성하게 있었습니다. 어느 가뭄이 심하게 들었는데 아침에 논에 가보니까 물이 없어졌어요. 옆집의 논에 물로 다 들어갔어요. 봤더니 옆집 사람이 이웃이 자기 논에 물을 다 빼간 거예요. 자기 논에 물이었기 때문에 자기 거죠. 옆집 사람한테 가서 항의했어요. 그 집사람, 그 옆집 사람이 논에 물을 돌려줬어요. 그 다음날 가봤더니 또 그렇게 돼 있어요. 또 가서 얘기했어요. 그래서 물을 돌려받았거든요. 셋째 날 갔더니 또, 빼, 또 빼간 거예요, 물을. 또 돌려받았어요. 그런 일이 몇 번 있었어요. 그런, 뭐 당연하죠. 이 성도는 자기의 권리를 주장해서 당연한 걸 받았어요. 근데 이상하게 마음이 안 편해요. 당연한 걸 얘기하고 당연한 걸 받았는데 마음이 안 편한 거예요. 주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제가 정당한 일을 하는데 왜 제 마음에는 평안이 없습니까? 기도를 했답니다. 주님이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너는 왜 정당한 일만 하려고 하느냐? 나는 내가 정당한 일을 하기보다는 위대한 일을 하기 바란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정당한 일을 하기보다는 위대한 일을 하기 바란다. 그게 무슨 뜻일까? 잘 몰랐을 때요. 몇 번을 그날 밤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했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깨달았어요. 아, 주님 이런 뜻이구나. 그러면서 뭐 했겠어요? 그 아침에 가서 자기가 자기 논에 물을 그, 그 집에 넣어줬어요. 그동안 가장 발 돌려받았잖아요. 먼저 그 물을 넣어줬답니다. 위대한 결단을 한 거죠. 그저 그의 마음에 놀라운 기쁨과 평안이 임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도 풍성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당한 일이 아니라 위대한 일을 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건 뭐예요? 그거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희생하고 양보하는 거예요. 그럴 때 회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보면 은혜 받은 사람, 은혜 받으면 좀 사람이 그전에는 막 조그만 것도 양보하기 싫어하고 희생하기 싫어하던 사람이 은혜 받으면 너그러워지잖아요. 그게 바로 은혜 충만한 삶이거든요. 여러분, 그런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은혜가 회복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예. 정당한 일이 아니라 위대한 일을 하려고 하십시오. 그래서 회복과 축복을 꼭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